안녕하세요. 꾸준히 게임하는 남자 꾸준입니다. 목소리가 다르다고요? 예, 맞습니다. 저는 이번에 오월 신작 게임 소식 영상 더빙을 맡게 된 용병 오맑음입니다. 이십삼 년에 들어서 초대박 게임들이 줄줄이 소식처럼 터져나오고 있죠. 벌써 사월도 중반이 지나고 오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월달에는 어떤 게임들이 우리의 지갑과 시간을 뺏어갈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게임부터 대박 냄새가 납니다. 바로 그 유명한 디스아워드를 개발한 아케인 스튜디오의 새로운 신작 레드폴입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미국 매사추세 미국 매사추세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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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매사 <laughs> 미국 매사추세츠의 섬마을 레드폴이 뱀파이어 군단에게 점령당했습니다. 플레이어가 네 명의 영웅 중 한 사람이 되어 뱀파이어의 비밀을 파헤치고 그들을 물리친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 그냥 무작정 뱀파이어들을 쏴죽이는 게임은 아닌 것 같습니다. 트레일러를 보니 광활한 오픈 월드에서 개성 있는 네 명의 캐릭터가 각각 특수한 능력과 스킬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더군요. 무기의 종류도 많고 등급도 있는 걸로 보아 알피지 요소와 파밍 요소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 요소까지 갖추고 있네요. 친구와 함께하면 훨씬 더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에프피에스도 좋아하고 파밍도 좋아하는지라 이 게임이 나오면 아마 무조건 할 것 같네요. 나만의 판타지 세계를 지배하라! 두 번째 소개해드릴 게임은 에이지 오브 윈더스 포입니다. 문명, 토탈워 시즈와 같은 포에스 전략게임 장르의 전투 방식은 턴제를 채용한 게임입니다. 이런 장르의 게임은 한번 잘못 건들면 미래로 가는 타임머신을 간접 체험할 수 있게 되는 무서운 게임이죠. 이번 작에서는 전작에 있던 제국의 건설, 알피지, 전쟁 시스템을 한 차원 더 발전시켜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라고 개발진들이 외쳤는데요. 안 그래도 재밌는 게임이 더욱 재밌어졌다고 하니 관심이 안 갈 수가 없네요. 게다가 자신의 영웅과 추종자 세력을 입맛대로 커스터마이징해 취향에 맞는 판타지 부족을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실 에이지 오브 윈더스 쓰리 이후에 거진 구 년 만에 차기작이 나온 건데요. 훨씬 더 좋아진 그래픽, 훨씬 더 발전된 시스템으로 돌아온 에이지 오브 윈더스 포. 그간 기다려온 팬들에게는 너무나도 큰 선물이 아닐까 싶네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일러스트레이터들의 손그림으로 그려진 로그라이트 게임 데스 오어 트릿입니다. 주인공은 할로우타운의 유령상점 주인인 스캐리로 마을 주민들의 도움을 받아 다양한 맵과 보스들을 클리어해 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역시 손그림으로 그려진 깔끔하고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배경들이네요. 귀여운 비주얼과 달리 죽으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로그라이트 특성상 결코 만만한 게임은 아닐 것 같습니다. 캐릭터들만큼이나 비지엠도 귀엽고 깜찍해서 플레이하는 동안 눈과 귀가 심심하진 않을 것 같네요. 당신이 로그라이트를 좋아한다면 눈여겨볼 만한 게임 데스 오어 트릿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왜 맞아? 아니, 이걸 왜 피해? 이 게임을 경험한 플레이어라면 한 번쯤 다들 이런 심정이었을 텐데요. 바로 레드훅 스튜디오의 명작 다키스트 던전입니다. 그 다키스트 던전의 후속작인 이 편이 다가오는 오월 구일 정식 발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다키스트 던전 투는 당시 선택한 네 명의 영웅이 세상의 종말을 막으러 짐마차를 타고 위험한 여정을 떠나는 내용입니다. 이 게임은 전형적인 턴제 전투 방식을 채용하고 있어 게임이 진행이 지루해 보일 수 있지만 특유의 어두운 분위기와 함께 무지막지한 난이도로 인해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묘한 게임입니다. 사실 이 게임은 이십일 년도에 이미 얼리 액세스로 출시를 했었는데요. 당시 전작에 있었던 영지 시스템이 사라지고 본격적인 로그라이트 시스템으로 게임이 변해 많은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알피지적인 요소가 사라지고 콘텐츠도 너무 적었기 때문인데, 하지만 그래픽 부분, 사운드, 타격감 부분에서는 상당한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저도 일 편과 이 편 둘 다 해본 사람으로서 일 편이 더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이 년이라는 긴 얼리 액세스 기간이 끝나고 정식 출시가 되는 만큼 게임이 어떻게 달라졌을지 기대됩니다. 다키스트 던전 투! 제발 재밌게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오픈 월드 게임의 새로운 역사를 쓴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의 후속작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입니다. 오픈 월드 갓게임하면 꼭 거론되는 게임이 바로 젤다의 전설 야숨이죠. 사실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은 야생의 숨결 디엘씨로 개발되던 게임인데요. 제작진이 디엘씨를 개발하고 있던 와중 너무 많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자 아예 정식 시리즈로 게임을 만들어보자고 했답니다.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은 벌써 시리즈 스무 번째 작품인데요. 이 게임 시리즈가 지금까지 얼마나 유저들에게 사랑받아왔는지를 잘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요? 잘 만들어진 스토리, 어렵긴 하지만 풀어나가는 재미가 있는 퍼즐, 다양한 아이템과 탐험 요소가 가득한 오픈 월드, 거기다 재미있는 전투까지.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은 닌텐도 스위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필수로 구매해야 할 게임이겠죠? 공포게임 명작으로 불리는 아웃라스트 시리즈의 최신작이 다가오는 오월 십팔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합니다. 게임은 과거 냉전 시절 머코프사의 비윤리적인 생체 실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강제로 피실험체가 된 플레이어는 실험실을 탈출하기 위해 폭력과 공포에 맞서게 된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전작과 같은 공포와 스토리 중심의 게임을 기대한다면 조금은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작에서는 스토리 비중을 대폭 줄이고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와 같은 멀티 협동을 중심으로 게임이 진행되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 데모 버전을 체험한 사람들은 아웃라스트만의 공포감은 확실히 덜해졌다고들 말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공포 게임으로서는 손에 꼽힐 인지도와 인기가 있었던 게임이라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솔직히 저 같은 쫄보는 아웃라스트 혼자 있을 때 너무 무서웠어서 멀티로 나와준 게 오히려 다행이네요.
눈 떠보니 세상이 멸망해버렸고 물에 잠긴 고층 빌딩에서 나 혼자 남게 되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아이 엠 퓨처입니다. 주인공이 냉동수면에 들어가 있던 사이 트랜스휴머니즘 기술을 두고 두 대기업이 전쟁을 벌인 결과 아포칼립스가 찾아옵니다. 냉동에서 깨어난 주인공은 살아남기 위해 주변의 물품을 파밍하고 농사도 짓고 낚시도 하면서 유유자적 종말 라이프를 즐기게 됩니다. 아직 공개된 정보가 많이 없으나 트레일러 영상 속에 깔끔하게 정돈된 그래픽과 유아이가 왠지 갓게임 냄새가 스멀스멀 나는데요. 이런 게임을 친구와 같이 해야 정말 재밌는데 아쉽게도 멀티플레이에 관한 정보가 없는 걸로 보아 솔로 게임으로 나올 듯합니다. 그래도 게임 속 엔피씨 찾아 세상 종말에 관한 힌트를 얻기도 하고 괴상한 식물들이나 벌레들이 농장과 집을 공격하는 걸로 보아 나름 컨텐츠는 풍부해 보입니다. 저는 이 게임 참 재밌어 보이네요. 날씨가 점점 따뜻해져서 그런지 이번 신작도 공포게임 소식입니다. 암네시아 시리즈의 최신작 암네시아 더 벙커가 출시하는데요. 암네시아 시리즈도 아웃라스트 시리즈에 버금가게 공포게임 업계에서는 유명한 게임이죠. 게다가 개발사 프릭셔널 게임즈는 암네시아 시리즈 외에도 소마라는 공포게임으로 호평을 받았던 적이 있었던 만큼 이쪽 장르에서는 알아주는 게임 회사입니다. 일 인치 호러 전문 게임 회사답게 이번에도 일 인치 호러로 나왔는데요. 약실의 총알이 하나밖에 남지 않은 채 제일 차 세계대전 벙커에 홀로 남겨져 어둠 속에서 질식할 듯한 공포를 마주하게 된다고 하네요. 전작과 큰 차이점이 있다면 역시 무기의 존재일 것입니다. 기존 암네시아 시리즈는 무기도 없고 철저하게 저항 불가능한 상태에서 괴물에게 쫓기는 것이 핵심이었다면 이번 작품은 주인공에게 리볼버를 주어 어느 정도의 저항이 가능하지 않을까 추측이 됩니다. 그래도 총이 있으나마나 무서운 건 똑같아서 쫄보인 저는 아마 안 할 것 같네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미아스마 크로니클이라는 에스알피지 전략 턴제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개발사 비어디드 레이디스는 전작으로 뮤턴트 이어 제로를 개발한 게임 회사인데요. 전작 게임에서도 똑같은 에스알피지 전략 턴제 게임을 개발했었는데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게임의 스토리는 가까운 미래 배경으로 미아스마라고 알려진 끔찍한 존재가 나타나며 세상을 위협합니다. 이에 맞서 주인공들이 팀을 이뤄 미아스마에 대항하며 분열된 새로운 미국을 여행하는 것이 주된 내용인데요. 우리가 플레이할 주인공인 앨리스는 기계공으로 미아스마를 조종할 수 있는 장갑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그 힘을 다루기엔 익숙하지 않지만 세상이 희망으로 불리고 있죠. 그를 돕는 로봇 딕스는 자신을 엘비스의 형이라고 생각하며 뭐든지 폭발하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제이드라는 예쁜 용병 누나와 마손이라는 sedentary 마을의 시장까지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이 팀을 이룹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영상과 정보만으로는 잘 만들어진 그래픽이라는 것, 그리고 시네마틱 영상들이 좋다는 거. 이 외에는 이 게임만의 특별한 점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전작과 같은 장르, 주제로 나온 만큼 이쪽 장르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 게임의 완성도는 상당히 높지 않을까 추측되네요. 전략 턴제 시뮬레이션 알피지 장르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번 해볼 만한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 My Precious. 소중한 반지를 되찾기 위해 떠나는 골룸의 여정을 그린 게임 반지의 제왕 골룸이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오월 기대작 중 마지막 게임입니다. 저는 이 게임을 처음 들었을 때 반지의 제왕 속 많고 많은 멋진 주인공 중에 왜 하필 골룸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원작 작품 속에 잘 알려지지 않은 세계관의 디테일한 이야기를 골룸의 시점으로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원작 제이알알 톨킨의 문학작품을 공식으로 각색했다고 하니 원작을 충실히 구현한 게임 속 배경 그리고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들은 반지의 제왕을 좋아하는 팬들에게는 굉장히 흥미로운 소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게임의 트레일러나 플레이 영상에서는 골룸이 자미 액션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게임 속에서 골룸이 선택하는 선택지에 따라 착한 스미골이 될 수도 있고 악한 골룸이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전체적인 그래픽도 굉장히 훌륭해서 저는 이 게임 여유되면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이렇게 제가 기대하고 있는 오월 신작 게임 십 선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 게임은 나도 해야겠다 라는 게임이 있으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벌써 여러 개 찜해놔서 오월달에도 지갑이 탈탈 털릴 예정입니다. 이번 연도는 정말 재밌는 게임이 너무 많이 나오네요. 어쨌든 저는 이제 사놓고 아직 못한 게임들을 즐기러 가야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마시롱!